오늘은 미역줄기를 이용한 미역줄기 볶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역줄기는 소금에 절여져 있기 때문에 물을 부어서 소금을 걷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걷어낸 미역은 짠맛을 물에 우려서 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동안 물을 좀 끓여서 이따가 한번 데쳐주고요. 우선 채소를 만져 보겠습니다. 피망을 준비해 주고요. 양파도 곱게 채를 쳐줍니다. 자, 홍고추도 좀 예쁘게 썰어 놓고요. 팽이버섯은 밑둥을 자른 다음에 가닥가닥 뜯어서 준비해 놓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끓는 물에 미역을 데치겠습니다. 데친 미역은 찬물에 헹궈서 식혀주겠습니다. 물기를 빼줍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준비합니다. 미역에다가 밑간을 해두겠습니다. 간장, 다진 파, 다진 마늘, 깨소금, 후추, 참기름 잘 섞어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하얀색부터 볶아줍니다. 그 다음에 팽이버섯도 살짝 볶아주겠습니다. 피망, 홍고추도 볶아줍니다. 밑간 해놓은 미역줄기에 볶아서 식혀둔 채소들을 넣어서 버무려줍니다. 미역줄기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